옥희쌤과 함께하는 강원도의 숨은 명소, 아름다운 한국화를 보는 듯한 영월의 선돌 가보실까요? 제천에서 영월로 이어지는 길목에 선돌 안내판이 우뚝 서 있고 주차장이 있어요. 차를 주차한 후 선돌 안내판 보고 선돌 보러 고합니다. 어우, 흙길이니까 맨발 걷기도 해야겠지요? 선돌 무인 계수기를 통과하고요. 잔돌이 많은 지압길 좋습니다. 아, 오른쪽은 데크길 계단이 조성되어 있고요. 왼쪽은 자연 그대로의 흙길. 저는 당연히 흙길이지요. 이정표가 보입니다. 왼쪽은 청년포, 오른쪽은 옥녀봉이네요. 영화 촬영지도 소개되어 있고요. 선돌의 유래도 살펴봅니다. 와, 벌써 전망대 도착했어요. 아, 이 빨간 전망 계단으로도 올라가 볼까요? 우와, 정말 절경입니다. 큰 칼로 절벽을 딱 쪼갠 듯한 형상. 선돌 높이는 약 칠십 미터래요. 신선암이라고도 불리고요. 푸른 강물과 층암 절벽이 어우러져 정말 아름다운 풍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선돌을 보면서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대요. 와, 마치 한 폭의 수채화를 보는 듯합니다. 영월 방절리의 서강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 폭의 수채화, 선돌과 서강변의 아름다운 풍광을 잘 감상하고 이제 하산합니다. 주차장에서 오 분이면 도달하는 곳에 이렇게 아름다운 선돌 명소가 있었습니다. 영월에 오시면 여러분들도 꼭 감상해 보세요. 감사합니다.